안녕.
필터가 짱.
오늘은 민유리와 둘이서 선전을 하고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샌드위치를 먹을래? 까오삐약 볶음밥 이런 거 먹을래? 아니면 딴 거 먹고 싶어?
근데 나는 약간 밥을 먹고 싶긴 해. 어제부터 밥을 안 먹어.
그러면 펜라오 거기 갈까? 이름 없는 거기?
그럴까? 그러면은 차라리 이유랑 같이 나올 걸 그랬나?
근데 우리는 지금 마사지를 받고 밥을 먹을 거니까 밥 먹고 마사지 받으면 너무 왜 하지 않을까?
아, 그럴 거야? <laughs> 방구 나온다. <laughs> 배를 살짝 눌렀는데 붕.
<laughs> 어, 맞아. 그러고 싶진 않아.
어깨를 살짝 눌렀는데 각.
그런 건 아닌데.
영상이 다 찍히고 있군요. 생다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차를 먼저.
차를 주십니다.
못 사. Thank you.
차를 마시는 민유리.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근데 조금 더 따뜻했으면 좋겠다.
정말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근데 맛있어요. 뭔가 살짝 콘프레이크 맛이야.
그냥 전통 마사지 받아보자. 전통 마사지를.
그럼 저희는 전통 마사지를.
근데 되게 친절하시다.
친절한 중국인 분들이. 그니까.
그냥 모른다고 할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더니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해보라고.
그러니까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도 해주시고. 아이들이 안 보인다. 어두워.
감사합니다.
<laughs>
아, 완전 반대로 갔네.
나 보자마자 다리 막 아파지는 거.
심지어 겁나 가까워. 여기는 좀 더 라오스의 느낌이고 집 마사지는 그냥 한국에 있는 가게인데 그냥 마사지사가 라오스 사람인 것 같아요.
응, 거기는 좀. 맞. <laughs> 자, 여기도 위에서 환풍기가 돕니다.
네. 비교해볼 만해.
추울 것 같네요. 뭐가 떠 있습니다. 사실 뭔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티백이 떠 있어. 여기 이렇게 티백 떠 있어.
티백, 티백, 마치 녹차에 물을 담근 느낌.
오늘도 노네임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오, 쏘리.
던졌어. 보셨어요? 지금 방금 던진 거?
놓친 거 보셨죠? 진짜 어이가 없어. 이유가 없니다.
빨리 가까이 와봐. 가까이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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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희는 지금
어디 가나요?
루앙프라방
카페. 레스토랑 디저트 카페.
방비엥에 있지만 루앙프라방 <laughs> 레스토랑이었던 것 같거든요.
맞아.
조금 당황스럽지만 그곳에 가고 있습니다.
갖고 있습니다.
이 좋은 날씨에
이 좋은 날씨에
메아리세요?
민유리는 바보입니다.
매야지. 안효진은 바보입니다.
똑같이 따라야지.
똑같이 따라했잖아. 어머, 내가 준 귀걸이네.
나를
내 귀걸이지. 빌려준 귀걸이.
아! 오, 받았다 귀걸이.
개똥 같은 소리 한다.
내 거랑 내 걸로 되는 걸로?
이제 내 거.
응, 아니야.
내 거.
응, 아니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난 내 거. 방비엥에 있는 루앙프라방 베이커리.
여기 볼이 뭘까?
이거 와이파이도 있어.
와이파이 한번 연결해볼까요? 야, 너네 여기 와이파이 연결해서 우리 한번 해보자.
잘 되면 우리 사진 보내자.
응.
아, 왔다.
어쩔 수 없지. 뭐야 이거?
저거 너네 먹을 거 빠자.
준비 아니야?
와, 겁나 커.
파우치 6개 사고, bamboo 스피커 4개 사고, 스카프 2개 사고, 옷
파우치 여기서 살 거야? 근데 사실 파우치는 딴 데도 있으니까.
그치? 파우치 여기서 안 살래.
꼭 마음에 드는 거 아니면 파우치 여기서 안 사도 될 것 같아.
나 그 미안한데 거의 이 정도면 거의 휴지장인데.
이거 근데 대박 싸다. 8,000원.
해피 바나나는 빨강색 바나나야. 빨강색 바나나.
바나나 맞아?
바나나 바나나.
아, 개 귀여워. 아니요, 여기 봐봐. 아니야, 니네 진짜 깜찍해. 나는
너 보라색 찾아줄까?
이것도 예쁜데 얘도 예뻐.
야시장 배경으로 한번 이게 예쁘게. 근데 이게 들시면 뭔가 색다르게.
안 된대.
좀 더 그럼 12만 5천 불러.
그거보다 안 된대.
봐봐. 어?
얼마 했어?
12만 5천.
12만.
12만?
12만?
처음 11만 조금.
봉투가 많아졌어요. 가방이 무거워지겠군요. 아직 여행 도시 2개나 남았는데 이거 보세요.
마음에 드는 원피스를 드디어 산 아니요.
운전
힐이 너무 귀엽잖아.
그래도 외국에 왔는데. 마주보고 인사해. 빰.